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오백십칠 번째 시간으로 꿈 해몽과 꿈분석 십 탄 화장실의 두 여인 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그 화장실은 일반적으로 보면은 재물이라 그랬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 화장실에서 똥을 누고 있는데, 대변을 누고 있는데 한 여자가 급히 들어와 가지고는 또 쪼그리고 앉아서 그 대변을 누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대변을 누고 있는데 한 사람 또 들어오면 그, 그 대변이 잘 안 나오죠. 그 정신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래서 이 꿈을 아무리 나가래도 여인이 안 나가더랍니다. 그러면서 꾸역꾸역 똥을 또 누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이것을 아침에 그 여자가, 여자분이 나에게 와서 꿈 의뢰를 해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화장실에 똥을 누는 것은 좋은 꿈이라고 보고 있는데, 나한테 없는 여자가 그 같이 누고 있는 변기, 변기통이 아닌 그 어떤 바닥에 쪼그리고 앉아 똥을 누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길몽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흉몽 같기도 하다 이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기 자리를 침범을 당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일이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자기가 어떤 그 자기가 일억 팔천의 전세에 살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남편이 전번에는 그 앞서 좀 설명한 사람입니다. 삼억 육천, 그러니까 꼽으로 어, 집을 사가지고 했는데 그것이 좋지 않다고 그 다음에 그것을 중지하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다시 이번에는 이억 사천, 그러니까 그 일억 팔천에서 이억 사천, 육천 차이죠. 그런 차이를 가지고 집을 사면 어떠냐고 자꾸 성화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전번에는 남편이 꾸는 꿈인데 이번에는 그 어떤 자신, 그러니까 부인이 꾼 꿈이죠. 그래서 이것이 길몽인지 흉몽인지 모르겠다. 내가 혼자서 화장실에 똥을 누면 이거는 분명히 길몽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다른 여자가 급히 들어와가지고 안 나가니까 이것이 좀 이상하죠. 그래서 내가 이랬습니다. 화장실에 변기통에 앉아가지고 똥을 눈다는 것은 우리는 도장을 찍는 것이죠. 도장을 궁둥이로 찍는 거기 때문에 궁둥이는 뒤죠. 뒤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떤 그 부동산, 그러니까 이억 사천짜리 집을 사게 되면 주인이 좀채로 안 팔라 그럴 것이다. 왜 그러냐니까 앞에 쪼그리고 앉는 사람 보면 알 것이다. 내가 변기통에 앉은 자리와 쪼그리고 앉은 자리는 한 반 차이가 나죠. 그러면 그것이 이억 사천짜리 집을 산다면은 반은 일억 이천이죠. 그 집을 사게 되면은 그 일 년 만에 일억 이천의 돈을 벌 수 있다 이랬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은 쪼그리고 앉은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집을 이억 사천짜리 집을 팔려고 하는 사람이다. 그런데 왜 들어와 있느냐 하니까 그 사람 빚 때문에 그 집을 팔 수밖에 없지만 일 년 후에는 이것이 개발지, 그러니까 재개발지라든지 여러 가지 꼭 재개발이 안 된다 하더라도 주위 환경이 급격히 변화해서 집값이 굉장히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뻔히 알고 있는 여자다 이거죠. 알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빚은 다급하고 한 달이라도 더 있으면 이것이 조금이라도 오를까 싶어서, 그러니까 오를까 싶어서 집을 내놓고도 자꾸 그 관망을 하면서 관망을 하면서 자꾸 집을 뭐 약속 장소에 가면 얻고 이런 식으로 한 세 번 정도 협박을 할 것이다. 그러나 네 번째는 분명히 그 팔 수밖에 없는 시기가 도래할 것이다. 이때는 우리는 이천사백만 원 같으면 계약금이 그 이억 사천이면 계약금이 이천사백이죠. 그래서 두 사람이 화장실에 있기 때문에 사천팔백의 계약금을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왜 그러냐면 다급할 때는 어떤 그 사람이 팔락하면 계약금보다는 두 배 주는 사람이 계약을 두 배 하면 확실하기 때문에 자기에게 맡길 것이다. 이렇게 했죠. 그래가지고 과연 그, 그 사람에게 그 이억 사천 정말 자기가 집을 살라고 하는 사람 보고 아무리 해도 그 사람이 팔듯 팔듯 하면서 안 팔더랍니다. 꿈에서 이미 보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천팔백을 줄 테니까 계약을 하라 해가지고 다급한 김에 또 이렇게 계약을 했는데, 근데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그 일 년의 세월이 흘러서 전화가 왔는데 구 개월 만에 구천만 원이 올랐답니다. 이억 사천 그러니까 삼억 삼천이 된 것이죠. 그런데 내가 그때 이야기는 일억 이천을 번다 했죠. 근데 삼천이 없었는데 어떤 그 자기 시 그 삼촌이 자기는 법적으로 어떤 어 사장 자리를 안아줄 수 없어서 또 자기 보고 그 어떤 바지 사장을 앉으라 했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받아서 일 년 거의 열 달 삼천만 원을 받아서 기어코 일억 이천이 되었답니다. 이 꿈 한 개를 가지고 어떻습니까? 앞서는 일 층은 잔치가 벌어지고 이 층은 망하기 때문에 아주 흉측한 꿈이었는데 지금은 뒤에 뭡니까? 잘 활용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이거는 일억 이천을 버는 것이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억 사천의 돈에다가 일억 이천을 보면 삼억 육천이죠. 앞서는 일억 팔천의 전세에서 어, 꼽의 삼억 육천가 망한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억 사천짜리가 그 삼억 육천이 되는 가치 효과를 낳았기 때문에 꿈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알 수 있겠죠. 다음 시간에 궁중에 똥이 묻은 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